안녕하세요. 소소한 수집입니다. 잘 지내셨죠? 오늘은 오십 주 롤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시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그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는데요. 예, 오늘은 그 이천이십삼 년 사월이죠. 제가 그 롤주화 시세나 이렇게 주화 그 가격들은 항상 변동이 있기 때문에 제가 육 개월이나 일 년, 늦어도 한 일 년에 한 번씩은 어, 주화의 시세에 대해서 그 말씀드리려고 그 노력하겠습니다. 오늘은 오십 원짜리 롤주화, 롤주화가 무엇인지 아시죠? 이렇게 오십 원짜리 그 동전이 오십 개 말려있는 이, 이게 롤입니다. 이 롤을 그 이천일 년부터 이천십오 년까지 가격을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천일 년은 한 롤에, 요 한 롤입니다. 롤 하나에 가격이 얼마 할까요? 예, 이천일 년은 예, 이십오만 원에서 네, 삼십만 원 정도 시세가 잡혀 있습니다. 그 다음에 이천이 년 얼마 할까요? 네, 한 롤에 오만 원에서 칠만 원 정도 시세가 잡혀 있습니다. 이천삼 년도는 얼마 할까요? 한 롤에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네, 이천사 년도는 얼마일까요? 네, 이천오 년까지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의 시세가 잡혀 있습니다. 그러면 이천육 년도는 얼마일까요? 한 롤에 네, 이만 삼천 원에서 삼만 원 정도 거래하고 있습니다. 다음으로 이천칠 년도 한 롤에 마찬가지로 이만 오천 원에서 삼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이천팔 년도 네, 한 롤에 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합니다. 네, 그 다음에 이천구 년도 아, 한 롤에 이천구 년도는 특년이기 때문에 굉장히 비쌉니다. 십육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 한 롤에 하고 있습니다. 네. 그 다음에 이천십 년도 한 롤에 얼마일까요? 네.
삼만 원에서 사만 원 정도 시세가 되겠습니다. 이천십일 년도 한 롤에 얼마 할까요? 네. 한 롤에 마찬가지로 삼만 오천 원에서 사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이천십이 년도는 얼마 할까요? 네. 이천십오 년도 사만 오천 원에서 오만 오천 원 정도 합니다. 네, 이천십삼 년도는 얼마 할까요? 네. 한 롤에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정도 합니다. 네, 그리고 이천십사 년은 네, 굉장히 비쌉니다. 뭐 아시다시피 제가 영상에도 그 제 영상에도 올려놨거든요. 그래서 최고 한 롤에 최고가만 말씀드리겠습니다. 한 롤에 최고 옥션, 옥션 경매가가 백팔십만 원에 낙찰된 기억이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이천십오 년도 한 롤에 얼마일까요? 네, 이천십오 년도 한 롤에 이만 원에서 삼만 원 정도 시세가 보게 되겠습니다. 네, 이렇듯 오늘은 그 오십 원짜리 롤주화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. 네, 은행에서 이제 롤은 잘 주지 않죠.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굉장한 전망을 가지고 있고요. 앞으로 조금 더 그 희소해질 걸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주화의 그 수집에 관심이 있다면 이런 오십 주, 오십 주 롤이라도 백 주 롤이 있고 십 주 롤이 있고 오백 주 롤이 있고 오십 주 롤이 있습니다. 네, 주화에 한번 관심을, 롤에 대해서 관심을 한번 가져보시기 바랍니다. 네, 그러면 영상을 잘 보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한번 부탁합니다.